로스차일드 가문은 19세기 유럽 채권 시장의 발전과 국제 금융 시스템의 형성에 핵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전쟁 자금 조달과 국가 경제 안정화에도 기여하며 현대 금융의 기초를 다져졌습니다. 로스차일드 가문은 채권을 통해 유럽 주요 국가들의 자금을 조달하며 국제 채권 시장을 창시했습니다. 이들은 채권을 통해 정부와 왕실의 자산을 관리하며 금융시장의 중심에 자리 잡았습니다. 로스차일드 은행은 프러시아 정부에 500만 파운드의 대출을 제공하며 채권 발행을 성공적으로 이끌었습니다. 이는 유럽 채권 시장에서 로스차일드 가문의 지배력을 확립한 중요한 사건으로 평가받습니다. 로스차일드 가문은 채권을 통해 전쟁 자금을 조달하며 유럽의 정치적 나폴레옹 전쟁 당시 네이선 마이어 로스차일드는 영국 정부를 위해 금을 조달하고 이러한 활동은 채권 시장을 통해 전쟁의 승패를 좌우할 정도로 강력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네이선 로스차일드는 워털루 전투의 승전 소식을 활용해 영국 채권 시장에서 대규모 투자를 진행하며 막대한 이익을 얻었습니다. 이로써 영국 채권 시장의 60%를 장악하며 금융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했습니다. 로스차일드 가문은 채권을 활용해 각국의 경제를 안정화시키는 데 기여했습니다. 채권 발행을 통해 자금을 조달하고 이를 기반으로 철도, 대표적으로 수에즈 운하 건설과 같은 대규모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국제무역의 발전을 도왔습니다. 로스차일드 가문은 정보의 중요성을 일찍이 깨닫고 유럽 각지에 촘촘한 정보망을 구축했습니다. 이를 통해 채권 시장에서 경쟁 우위를 점하며 막대한 부를 축적했습니다. 고속정보망을 활용해 채권 시장에서 전략적 투자를 진행하며 금융 혁신을 이끌었습니다. 로스차일드 가문은 채권을 통해 국제 금융 네트워크를 구축하며 유럽을 넘어 미국, 이들은 채권 발행을 통해 신흥 국가의 독립을 지원하고 결론적으로 로스차일드 가문은 채권 시장을 통해 유럽의 정치적 경제적 안정화와 산업화에 기여하며 현대 금융 시스템의 기초를 다졌습니다. 이들의 활동은 단순히 금융업을 넘어 국제 경제와 정치에까지 영향을 미쳤으며 오늘날에도 그 유산은 이어지고 있습니다.